안녕하세요. 2024학년도 경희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 붙은 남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미술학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실기력을 다지는 걸 목표로 하였고, 그리고 이제 입시를 준비하면서 면접도 같이 준비를 하였는데, 그때 선생님이랑 같이 제가 원하는 학교와 학과가 어떤 걸 원하는지 많이 탐구하였고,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알아가는 시간을 오래 가졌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듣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학교 수업을 할 때는 학교 수업에 집중하여서 열심히 공부하고, 그림 그릴 때는 열심히 그림 그리고 시험 기간에 맞춰서 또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앞서 말했듯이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올해 실기 준비를 미술학원에서 하였는데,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꾸준히 실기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재능보다는 꾸준히 함으로써 실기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혼자서는 이제 그림을 그리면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는지 모르고 객관적인 눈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면서 친구들 그림을 보고 선생님들의 객관적인 판단으로 그림을 그렸던 게 기억이 나요. 가장 큰 합격의 요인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림은 재능이 아니라 꾸준히 노력함으로써 그거를 능력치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야 하고, 그리고 학원에서의 긴 시간 끝에 저의 단점을 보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까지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학원 다니면서 가장 만족했던 건 어떤 부분이냐면, 일단 학원에서의 가장 큰 메리트는 다른 친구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. 같은 주제를 가지고 그려도 무궁무진한 아이디어를 가진 친구들도 많고, 그거를 보면서 저의 객관적인 눈을 키울 수 있고 또 아이디어를 키울 수 있어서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되고, 다른 하나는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이 그림을 코치해주고 객관적인 눈으로 저희 그림을 평가해 주시기 때문에 그것 또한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
후배들께 해주고 싶은 말은 어떤 일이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그 결과가 좋게 나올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중간에 입시를 하면서 내가 과연 될 수 있을까? 내가 과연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을까? 하는 불안한 마음은 접어두시고 그냥 선생님 말을 듣고 꾸준히 열심히 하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 하세요.